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메친놈입니다. 오늘은 소과금 유저들을 위해서 빠르고 간략하게 프론티어 패스의 효율을 확인해보고 챌린저스 패스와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티어 패스 보상은 지원 물품과 특별 지원 물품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원 물품은 현질을 하지 않아도 패스 퀘스트만 완료해주면 모두가 얻어갈 수 있는 무료 보상이고, 특별 지원 보상은 삼만 캐시를 지불하면 얻을 수 있는 프리미엄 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만 캐시를 지불하게 되면 사월 십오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다음과 같은 특별 버프도 지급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지원 물품과 특별 지원 물품의 가치에 대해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첼섭 기준으로 프론티어 패스 물품들의 효율을 정리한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템 시세는 챌린저스 일 월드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육일 오후 네 시를 기준으로 책정했으니 참고 바랍니다. 또한 어차피 남아도는 솔 에르다는 메소 가치가 없다 판단했으며, 경험치 관련 아이템들은 메소 가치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긴 하지만 메소 가치를 책정하는 과정에서 기준점을 잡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메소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가정하고 패스의 효율을 계산했습니다. 경험치 관련 아이템들의 메소 가치 부분에서 취소선이 그어져 있는 숫자들은 브이아이피 사우나 이용권 한 시간을 기준점으로 계산을 한 것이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지원 물품들의 총 메소 가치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솔 에르다 조각 팔십 개만으로도 오억 칠천육백만 메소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경험치 관련 아이템들 제외한 나머지 물품들의 가치도 다 같이 계산해보면 무료 보상인 지원 물품의 메소 가치는 십사억 팔천팔백만 메소 정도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별 지원 물품들의 총 메소 가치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캐시를 지불하면 솔 에르다 조각이 무려 사백 개나 지급되며 이것만 해도 이십팔억 팔천만 메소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특별 지원 물품들의 가치도 다 같이 계산을 해보면 특별 지원 물품은 사십육억 천만 메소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오백 캐시 당 일억 메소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계산하면 삼만 캐시는 이십억 메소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고, 특별 지원 물품은 사십육억 천만 메소의 가치를 가지고 있으므로 특별 지원 물품을 구매하는 게 이십육억 천만 메소 이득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기존 챌린저스 패스의 메소 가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이템 시세 측정은 이전에 보여드린 표와 완전히 똑같은 조건에서 이루어졌으니 참고 바랍니다. 그럼 바로 무료 지원 물품의 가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솔 에르다 조각의 개수가 굉장히 줄어들어 서른다섯 개밖에 안 되고 이를 메소 가치로 환산하면 이억 오천이백만 메소 정도입니다. 여기에 경험치 관련 아이템들 제외한 다른 물품들의 가치도 더해주면 챌린저스 패스의 무료 지원 물품은 육억 천삼백만 메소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프론티어 패스와 비교해보면 챌린저스 패스의 지원 물품의 메소 가치는 팔억 칠천오백만 메소 정도 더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특별 지원 물품의 가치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저스 패스의 특별 지원 물품을 프론티어 패스와 비교하면 카르마 불큐와 카르마 화해큐의 개수가 두 배로 증가했으며 나머지 물품들도 굉장히 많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를 메소 가치로 환산하면 칠십칠억 육천삼백만 메소의 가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챌린저스 특별 지원 물품을 얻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캐시는 만 구천팔백 캐시로 천오백 캐시가 일억 메소의 가치가 있다고 가정하면 챌린저스 패스의 특별 지원 물품의 구매 가격은 십삼억 이천만 메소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챌린저스 패스의 특별 지원 물품을 캐시를 주고 구매하면 육십사억 사천삼백만 메소 이득이라는 결론이 나오고, 이를 프론티어 패스의 특별 지원 물품과 비교해보면 챌린저스 패스의 특별 지원 물품의 가치는 프론티어 패스의 특별 지원 물품에 비해 삼십팔억 삼천삼백만 메소의 우위를 가지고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번 프론티어 패스는 기본 보상만 보면 챌린저스 패스보다 훨씬 좋다고 할 수 있지만 캐시로 구매하는 프리미엄 보상인 특별 지원 물품의 가성비가 이전 챌린저스 패스에 비해 많이 안 좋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헤이스트 비욘드가 어마어마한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챌린저를 목표로 하는 분들도 레벨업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하드카이를 잡는 건 이십이성 아버 해방을 하고 제네 해방만 하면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챌린저스 챌린저 티어 달성을 목표로 하는 분들이라면 굳이 프론티어 패스를 구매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사냥 one kill cut이 빡센 직업들은 프론티어 패스의 프리미엄 버프를 위해서 삼만 캐시를 주고 프리미엄 패스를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챌린저스 챌린저 티어 이상의 목표를 바라보시는 분들도 프론티어 패스를 구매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 본인의 목표를 잘 설정해보고 프론티어 패스를 살지 말지 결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